안녕하세요. 신조입니다. 왜 커피우유는 어른들만 먹고 왜 어린이들은 안 먹어요?
맛이 없어서. 커피를 먹으면 원래 잠이 별로 안 와서.
땅콩이 안녕. 나는 미디어에 관심이 많아서 교내 방송국에서 편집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대학생 백인서야. 방송을 만들고 글도 쓰는 일을 해. 왜 어른들만 커피 우유를 마시는지 궁금해했었지? 그건 커피 우유 안에 카페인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야. 카페인은 우리 몸을 잠깐 깨어나게 해주는 힘이 있어. 방송을 만들거나 글을 쓰다 보면 가끔 밤늦게까지 깨어 있어야 할 때도 있어. 그럴 땐 나도 커피나 카페인이 들어간 걸 마시기도 하지. 그런데 말이야, 땅콩이처럼 아직 크고 있는 친구들에게는 그런 음료는 몸에 좋지 않을 수도 있어. 잠이 잘 안 오게 하거나 마음이 두근두근 불안해질 수 있거든. 그리고 중요한 건 땅콩이처럼 자라는 친구들에게는 잠을 충분히 자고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거야. 또 커피 우유에는 설탕도 많이 들어있어서 이를 아프게 하거나 몸이 자주 피곤해지게 만들 수도 있어. 달콤한 건 맛있지만 너무 자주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단다. 그럼 커피 우유 말고 땅콩이에게 좋은 건 뭐냐고? 우유, 두유, 그리고 과일 주스처럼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음료가 참 좋아. 그런 음료는 땅콩이의 키도 쑥쑥 자라게 하고 머리도 맑아지게 해주지. 그러니까 혹시 커피 우유가 보이더라도 나는 지금 커서 자라는 중이야 하고 몸이 좋아하는 걸 먼저 생각해주는 마음을 가져보자. 그게 바로 똑똑하고 멋진 땅콩이만의 습관이 될 수 있지. 그럼 땅콩아, 내일도 씩씩하고 건강하게 보내자. 안녕.